그, 그 교환이 올라가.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보 문제에서 가장 큰 화두는 중국의 대만 침공입니다. 중국은 호시탐탐 대만을 집어삼킬 야욕을 드러내고 있으며 미국이 중국과 대만 사이에 개입하게 되면 한국을 비롯한 인도태평양 지역의 나라들은 연쇄적으로 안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장 중국과 대만의 전면전이 발생하면 한국은 지디피 측면에서 가장 큰 손해를 입게 될 것으로 전망되는 나라이며 주한미군이 대만을 지원하려 한다면 그에 따른 안보 공백이 발생할 것입니다. 또한 미군을 붙잡아 두려는 중국의 요청으로 북한의 군사도발도 예상되는 만큼 중국의 대만 침공은 마냥 남의 나라 이야기로만 넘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과 미국의 군사 충돌을 가정한 워게임에서 흥미로운 결과가 등장했는데요. 미국이 보유한 대함미사일에 의해 중국의 주력 구축함이 초토화될 것이란 분석이 나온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대만은 자체적으로 초음속 대함미사일인 슝펑쓰리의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며 중국군을 제압하는 데 있어 대함 미사일의 중요성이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우수한 기동성을 보유한 전투기에서 발사되는 공대함 미사일은 해상 표적을 무력화시키는데 최적화된 장점을 보유하고 있으며 중국군은 팽창 정책을 시행하려면 어디든 바다를 넘어 군을 배치해야 하기 때문에 함대를 무력화시키는 것이 전략적으로 중요합니다. 이는 비단 중국의 대만 상륙을 저지하는 것 이외에도 서해를 넘어 한국을 위협할 중국 해군에도 통용될 수 있는 전략으로 우리 군 역시 강력한 공대함 미사일이 더욱 절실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중국 함대를 제압하기 위한 한국과 동맹국들의 공대함 미사일 경쟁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중국 해군의 핵심 전력은 만재 배수량이 약 만 이천에서 만 삼천 톤급으로 추정되는 공오오형 구축함입니다. 흔히 한국의 정조대왕급 구축함과 비교되고 있는 공오오형 구축함은 표면적인 체급만 놓고 보면 미국의 주력 구축함인 알레이버크급 구축함보다도 더 큰 함정인데요. 다량의 함대공, 함대함, 함대지 미사일을 탑재한 공오오형 구축함은 중국 항모전단의 핵심 전력으로 평가받습니다. 그러나 중국 내 워게임 시나리오에 따르면 그들이 자신하는 공오오형 구축함도 미국의 신형 공대함 미사일 앞에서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미국의 엘알에이에스엠은 최대 사거리가 삼백칠십 킬로미터 수준의 적의 전자전 공격에도 강한 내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열화상 카메라로 표적을 추적할 수 있어 중국의 단순한 전자전 공격 수준에는 절대로 당하지 않는다는 분석이 제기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중국의 항모전단의 엘알에이에스엠이 근접하면 고도를 십사 미터까지 낮춰 적의 감시망을 회피하는 기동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인데요. 결국 이러한 엘알에이에스엠에 의해 중국의 항모전단이 큰 타격을 입는다는 워게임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러한 워게임 결과가 중국 측에서 제시되었다는 건 매우 이례적입니다. 일반적으로 자신들에게 불리한 내용을 은폐하기 바쁜 중국에서 미국을 상대로 공대함 미사일에 패배한다는 내용을 공개하는 건 상당히 특이한 경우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싱크탱크 기관들에 따르면 미군은 사백 발 수준에 불과한 엘알에이에스엠의 재고를 대폭 늘릴 계획으로 알려졌으며 비원비는 최대 대당 스물네 발의 엘알에이에스엠을 탑재할 수 있어 중국 함대를 초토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에 대만은 잠시 중단되었던 슝펑쓰리 대함미사일의 개발을 재개했는데요. 슝펑쓰리는 최고 속도가 마하 삼 점 오 이상으로 개발될 예정이며 이 정도의 속도는 중국 군함의 방공체계로는 요격이 거의 불가능할 것이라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대만의 슝펑쓰리도 사거리 연장을 통해 최대 삼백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확보하는 만큼 미국의 엘알에이에스엠과 견줘 나쁘지 않은 사거리를 보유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미국과 대만이 서둘러 새로운 공대함 미사일을 강화한다는 것은 그만큼 중국 함대를 효율적으로 상대할 수 있는 최적의 무기체계가 공대함 미사일이란 걸 방증하는데요. 최신 군함들이 아무리 방공 능력을 강화하더라도 여전히 전투기와 공대함 미사일엔 취약한 상황입니다. 우선 전투기의 기동성이 함대의 기동성을 완전히 압도합니다. 대부분의 함대는 최고 속도가 시속 오십 킬로미터를 넘기기 어려우며 순항 속도는 시속 삼사십 킬로미터 수준에 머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전투기는 마하 일 점 영 이상의 속도가 기본이며 기동성이 우수한 기체는 마하 이 점 영을 넘기는 경우도 있어 함대가 따라올 수 없는 기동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투기는 빠른 기동성을 앞세워 함대를 중심으로 빠르게 치고 빠질 수 있으며 이러한 기동성은 함대의 반응 속도를 떨어뜨리고 방어 대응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다수의 전투기가 동원되면 여러 방향에서 동시에 함대를 압박할 수 있는데 제 아무리 현대 군함의 방공 능력이 좋아졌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전투기를 동시다발로 격추하고 방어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또한 장거리에서 발사되는 공대함 미사일은 발사 후 수분 내에 탐지 및 요격이 가능해야 하는데 중국의 구축함이 이를 즉각 대응하는 것은 기술적으로 어려움이 많은데요. 실제로 포클랜드 해전 당시 영국 해군의 최신 방공 구축함이 아르헨티나 해군 항공대의 공격기가 쏜 미사일에 격침된 사건은 전 세계 군 전문가를 경악하게 만들었으며 이러한 실전 사례는 구축함의 방공 능력이 좋아지더라도 공대함 미사일의 공격을 방어하는 것이 매우 어렵다는 것을 방증합니다. 오죽하면 포클랜드 해전에서 공대함 미사일의 위력이 입증되자 현대해전에서 대함 공격의 정석은 전투기가 미사일 발사 후 적의 공격 범위를 신속하게 벗어나는 것으로 바뀌었을 정도로 강력한 공대함 미사일은 적 함대를 제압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군도 이러한 무장체계를 갖추고 적에 대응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아닌 게 아니라 중국이 한국을 상대로 군사 도발을 감행한다면 서해 일대에서 해군 전력을 활용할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이미 중국은 해상민병대를 활용하여 서해를 침탈하려는 야욕을 내비치고 있으며 불법 구조물을 건설하는 등 노골적으로 자신들의 앞마당 흉내를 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보는 결국 중국이 서해를 자신들의 영해로 집어삼키려는 행보라 할 수 있으며 그만큼 앞으로는 서해 주변에서 중국 함대의 군사 도발이 벌어질 확률이 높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도 중국 함대를 조금 더 손쉽게 제압할 무기가 점차 중요해지고 있으며 한국도 미국, 대만처럼 자체적으로 강력한 공대함 미사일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한국이 케이에프 이십일에 장착할 수 있도록 개발하는 공대함 미사일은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에 속도는 마하 이 점 오 수준으로 스텔스화를 위한 알씨에스 최소화 형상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미사일의 최고 속도는 미국이나 대만에 비해 다소 아쉬울 수 있으나 사거리는 적의 위협 밖에서 우리 군이 안전하게 적을 타격하기에는 충분한 수치입니다. 또한 한국은 무선 주파수, 열영상, 전자광학 등 다양한 방식의 다중 센서를 적용해 정밀 타격이 가능하도록 미사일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러한 방식은 적의 전자전 공격이나 방어 체계를 회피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미국의 엘알에이에스엠이 적의 방어망을 회피하여 중국을 타격할 수 있었던 것도 전자전 공격을 방어하는 것에 더하여 열영상 카메라로 계속해서 적을 추적, 타격할 수 있었기 때문인 것처럼 한국도 다중 센서를 미사일에 적용하면 다양한 적의 방어 전략을 무력화하고 적을 타격할 수 있는 확률을 극대화할 것입니다. 여기에 강력한 성능의 미사일을 위해 한국은 램제트 엔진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예정인데요. 램제트 로켓은 외부의 산소를 활용하여 연료를 연소하기 때문에 동일한 속도, 탄두 중량, 사거리를 가진 다른 미사일보다 무게는 오분의 일까지 줄일 수 있고 길이도 삼십 퍼센트나 짧게 제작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동일한 크기와 무게로 미사일을 제작한다면 탄두 중량을 늘려 미사일의 파괴력을 높일 수도 있으며 경량화된 미사일을 동시에 여러 발 장착하는 등 전략적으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 중국의 북해함대가 보유한 주력 전함은 열여섯 척의 구축함과 열아홉 척의 호위함으로 서해 일대에서 한국 해군만이 막아내기는 수적으로 버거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팔십 대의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투와 공대함 미사일이 가세한다면 북해함대 예하의 중국 함정이 서해를 넘나든다고 하더라도 우리 국군이 보다 원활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되는데요. 여기에 더해 미사일 시장까지 노릴 수 있다는 점은 금상첨화입니다. 지난해 초음속 미사일 시장의 규모는 백삼십이억 달러, 한화 약 십구조 원 이상에 육박하였습니다. 연평균 성장률은 무려 십 점 일 퍼센트로 상당한 수준의 시장 발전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시 말해 한국 방산이 국제시장에서 점유율을 높이고 한 단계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기존의 전차, 자주포 등과 별개로 미사일 시장에서의 확장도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이 자체적으로 공대함 미사일을 개발한다면 이 분야에서의 시장 확대와 성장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데요. 중국 함대의 위협을 받는 나라는 한국과 대만뿐만 아니라 다수의 동남아시아 국가도 많습니다. 이들은 남중국해 문제로 인해 중국과의 군사 분쟁이 빈번한데 해당 국가들의 한국산 공대함 미사일이 수출된다면 적지 않은 물량이 수출 성과를 올릴 수 있고 에프에이 오십, 케이에프 이십일 등과 패키지 딜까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이 자체적으로 공대함 미사일을 개발한다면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지키는 것과 동시에 중국을 견제하는 연합전선을 구축하고 경제적 이익까지 얻게 된다는 것인데요. 중국이란 존재는 군사 분야에서 한국을 비롯한 수많은 나라들의 머리를 아프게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이 군사적으로 팽창을 하게 되면 상당수의 수출입 물동량을 해상에 의존하는 한국에겐 치명적인 위협이 될 수 있으며 직간접적으로 받게 될 피해는 결코 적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한시라도 방심하지 말고 강력한 군사력과 도발 억지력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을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한국이 개발하는 공대함 미사일은 중국을 확실하게 제압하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 천룡 개발 비화 영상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한국형 타우러스 미사일 천룡은 우리 대한민국의 킬 체인 역량을 한 단계 더 강화시켜줄 중요한 무기체계입니다. 한국은 적의 주요 기지와 지하벙커 등을 원거리 타격으로 제압하기 위해 유럽이 제작한 타우러스 미사일을 이백육십 발이나 도입하였지만 공군 측에서 원했던 공대지 미사일의 수량에는 턱없이 모자랐는데요. 한국은 타우러스를 도입하면서 한때 동북아시아에서 유일하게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보유한 나라가 되었지만 이것만으로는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당시 공군은 도합 육백 발 이상의 공대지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어야 북한 전역을 원활하게 타격할 수 있다는 판단을 내렸고, 이에 나머지 삼백사십 발 이상의 물량은 한국이 자체적으로 공대지 미사일을 개발하여 보강하기로 결정하고 천룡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만약 에프에이 오십을 보유하고 있지 않았다면 우리 군은 천룡의 전력화가 지연되거나 아예 무산되는 위기를 겪었을 수 있는데요. 원래 한국은 천룡 개발 과정에서 필요한 시험 비행을 에프포 팬텀으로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천룡은 케이에프 이십일에서 주로 사용될 예정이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은 아직 전력화 작업이 완료되지 않았으며 이제야 블록원의 초도 물량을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그전까지는 에프포 팬텀을 사용했던 것입니다. 에프포 팬텀은 대다수의 나라가 퇴역을 시킨 구식 전투기이기 때문에 새로운 무장을 테스트할 때 미국의 허가를 받기도 수월하며 에프 삼십오, 에프 십오 케이 등 한국 공군의 다른 주력 전투기와 달리 테스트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전투기 전력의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내린 공군의 판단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천이십사 년을 기점으로 한국 공군이 보유하고 있던 모든 에프포 팬텀이 퇴역을 알렸다는 점입니다. 자칫하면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원의 개발과 전력화를 공식적으로 완료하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 년 동안은 천룡의 시험이 중단될 수도 있었는데요. 다행히 우리 대한민국에는 세계 최고의 경전투기인 에프에이 오십이 있었습니다. 한국은 에프포 팬텀의 퇴역에 맞춰 에프에이 오십에 천룡을 장착하고 시험 비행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이 완료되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향후 이 년간은 에프에이 오십이 천룡 개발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로써 한국은 제한사항 없이 예정대로 천룡을 개발할 수 있게 되었으며 이천삼십 년대부터는 한국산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이 북한의 군사도발을 억제하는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이 에프에이 오십을 통해 천룡 개발을 원활하게 이어나갈 수 있다는 점은 결코 작은 성과가 아닙니다. 에프에이 오십과 천룡은 자국산 무기체계의 개발이 국가 안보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국이 국산 기술로 에프에이 오십을 개발하지 못했다면 천룡 개발은 아예 무산될 수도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전투기의 미사일이나 폭탄을 체계 통합하는 것은 절대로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이미 완성된 전투기와 미사일을 통합하는데도 수년의 시간이 필요하며 천문학적인 예산이 들어가는 데다가 전투기의 레이더 체계와 미사일이 오류 없이 통합되는 건 기술적 난이도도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자체적으로 전투기를 단 하나도 보유하고 있지 않았다면 우리 군은 에프포의 퇴역과 동시에 또 다른 미국산 전투기의 천룡을 체계 통합하는 과정을 거쳤어야 했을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상당수의 시간과 예산이 낭비되었을 것은 자명하며 그렇기 때문에 에프에이 오십을 보유한 우리 군의 우수성이 더욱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한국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에프에이 오십은 체계 통합 과정과 소요비용 등에서 미국제 전투기보다 훨씬 효율적이란 장점이 있으며 그 덕분에 천룡 개발은 매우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과거 한국이 티 오십의 개발을 시작할 시점만 하더라도 상당수의 전문가들은 굳이 고등훈련기를 초음속으로 개발한다며 반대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게다가 티 오십을 에프에이 오십으로 개량하는 것조차도 주력 전투기보다 성능이 떨어지는 경전투기에 많은 임무를 기대하긴 어려울 것이라며 과도하게 비난을 했던 사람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에프에이 오십은 이미 육십 대가 한국 공군에 배치되어 아군의 근접 항공지원 임무 등을 수행하고 있으며 우수한 성능을 바탕으로 필리핀, 폴란드, 말레이시아 등의 다량의 수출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 이제는 새로운 무기체계 개발에서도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한국 공군의 전술 역량 증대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 덕분에 정상적인 개발 과정을 거쳐가고 있는 철룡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케이에프 이십일에서 각종 시험과 체계 통합을 진행한 후 이천이십팔 년까지 개발을 완료할 예정이며 이천삼십일 년까지 필요한 수량을 모두 생산하고 전력화 작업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이후 한국은 철룡을 케이에프 이십일의 주요 무장체계 중 하나로 사용함과 동시에 다른 전투기들에서도 원활한 운용이 가능하도록 범위를 계속해서 확장할 예정인데요. 우리 대한민국의 기술력으로 개발되는 철룡은 기존의 타우러스와 비교하면 더욱 뛰어난 성능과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미사일의 연료 체계에서 큰 발전을 이루었는데 철룡은 한번 연료를 주입하면 오에서 십 년 동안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추었습니다. 반면 타우러스는 임무에 들어가면 즉시 연료를 채운 후 작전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는 임무의 신속성에서 큰 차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한국이 타우러스나 철룡을 운용하는 이유는 북한이 대량 살상 무기를 활용한 군사 도발을 시도하면 우리 군이 이를 먼저 타격하여 제압하기 위한 목적 때문입니다. 즉, 적의 도발 징후가 포착되면 일 분 일 초라도 더 빨리 작전에 투입되어야만 대한민국이 피해를 받지 않는 상황에서 적의 지휘부와 미사일 시설, 고가치 표적 등을 제압할 수 있는데 이것이 가능하려면 그만큼 한국군의 임무 준비 시간을 최대한 단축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임무가 하달되어야 연료를 주입하는 타우러스보다 상시 연료를 주입하여 작전을 대기할 수 있는 철룡의 전략적 가치는 매우 크다고 할 수 있는데요. 철룡이 우선 적의 주요 시설을 타격하는 데 성공한다면 한국은 그만큼 후속 작전을 위한 시간적 여유를 확보할 수 있을 것이며 이후 연료 주입이 완료된 타우러스가 이 차 공습을 진행하는 방식의 운용도 가능해질 것입니다. 게다가 철룡은 타우러스보다 한층 더 뛰어난 스텔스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철룡은 스텔스 디자인에 더하여 레이더 흡수 도료와 공기 흡입구의 톱니바퀴 설계를 활용하여 우수한 저피탐 능력을 구현하였습니다. 타우러스 미사일도 여러 스텔스 설계를 통해 저피탐 능력을 올렸지만 한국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철룡은 그보다 더 뛰어난 스텔스 능력으로 적의 방공망을 무력화하고 킬 체인 작전의 성공 확률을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철룡이 전술적으로 타우러스보다 더 우수한 장점은 작전 지속 지원 측면의 강화입니다. 비단 미사일뿐만 아니라 모든 무기 체계는 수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무기를 잘 보관하더라도 사용하지 않고 수년 이상씩 장기간 보관하게 될 경우 그 자체만으로도 성능이 저하되거나 수명이 도래하는 것이 군사무기이며, 그렇기 때문에 수시로 이를 정비하고 유지하거나 주기적으로 새롭게 생산된 물량으로 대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타우러스는 유럽에서 제작된 미사일이기 때문에 이러한 작전 지속 지원에서 어려움이 많습니다. 해외 업체 사정으로 인해 예정된 창정비가 어려워진 것처럼 앞으로 이러한 여러 변수들이 생길 수 있는데요. 하지만 한국이 직접 개발한 철룡은 관련 업체가 모두 한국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 군의 작전 상황에 맞춰 정비와 보수가 쉽고 필요시 추가 물량 생산 등도 원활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작전과 보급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한국의 철룡은 타우러스보다 발전된 성능과 장점을 기반으로 우리 공군의 차세대 지상 타격 수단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 북한은 트럼프 당선 직후부터 다량의 미사일 발사를 통해 국제사회와 한국의 안보 불안을 조장하고 군사적으로 자신들의 존재감을 과시하려는 얄팍한 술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군이 케이에프 이십일과 철룡을 모두 실전에 배치한다면 북한이 보유하고 있는 알량한 전력마저도 한순간에 잿더미가 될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